네. 어, 왜 그러세요, 갑자기?
아, 먼저 얘기 좀 해도 될까요?
네, 어, 네네.
제가 두 번째 팬미팅이라 안에서 긴장이 너무 안 되길래 아, 오늘은 좀 안 떨고 할 수 있게 되는데 나오는 순간부터 <laughs> 아, 큰일 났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근데 너무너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저는 오늘 팬미팅 <laughs> 네, 누군지 아시죠? 팬미팅에 함께한 성우 손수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옆에서 우리 수호 선배님을 도와 오늘 행사를 진행할 투니버스 십일 기 성우 김윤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작년에도 그렇고 제가 올해까지 이 년 연속으로 또 엠씨를 맡게 됐어요.
네. 음, 맞습니다.
이게 다 제가 작년에 잘한 탓이 아닐까 싶은데 어떠세요, 선배님?
에, 뭐 오프닝이니까 네, 좋은 얘기만 해줘야 하니까 뭐, 예, 뭐 잘하셨어. 대체자도 없고요. 네, 그래서 우리 또 윤기님 한 번 더 이 자리에 모시게 됐습니다. 네.
아, 그 오프닝이니까 라는 말만 빼면 참 듣기 좋은데.
그, 예, 예, 예. 자, 우리 가볍게 근황 토크 하면서 어, 다음 코너로 한번 넘어가는 거 어떨까요?
어, 선배님 그거 제 대사
아,
여기 대본 보시면은 제가 먼저 어, 가볍게 근황 토크 시작할까요?
네네. 아, 아,
하면은 선배님은 어, 좋아요 만 해주시면.
아, 음, 좋아요. 미안해요. 네.
네, 그러면 본격적인 팬미팅에 앞서서 가벼운 근황 토크로 한번 팬미팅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네, 미안해요. 네. 네.
자, 우리 SOOHODAE 여러분들을 위해 아주 따끈따끈하고 신선한 근황 토크 한번 우리 수호 선배님께 들어볼까 해요.
음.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항상 건강하게만 지내고 있어서 이게 신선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그나마 근황이라기보다 요즘 좀 준비하는 게 있다면 올해 투니버스 송년회가 있는데 제가 어, 임원진 막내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고요. 네, 올해 투니버스 오 기 선배님들 이십 주년이 예정되어 있어가지고 네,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네, 저희 네, 저희 새로운 투니극회 임원진이 되셔가지고 열심히 극회를 위해 또 일하고 계십니다.
신선한가요? <laughs> 네.
아, <laughs> 일도 바쁠 텐데 진짜 대단하세요.
아, 예.
네.
아, 임원이 이렇게 박수 받을 일이 없군요.
아, 박수 받아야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수호 선배님이 꾸려갈 멋진 투니버스 극회 행사 잔뜩잔뜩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음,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부터 오늘까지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떻게 조금 뭐 변한 게 있는지.
아, 일단 한 살을 먹었고요. 어, 그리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건 다 같이 먹었죠. <laughs> 네.
제가 긴장이 너무 돼가지고 이상한 소리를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감지덕지할 뿐입니다.
네네.
하, 언제까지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어, 상황과 시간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는 네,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응원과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충분히 사랑받으시죠. 네, 우리 멋진 우리 성우 선배님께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진짜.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럼 이제 준비가 어느 정도 마무리 좀 되셨을까요? 네, 그러면 가운데로 옮겨주시고 이번에는 작년과 순서를 조금 바꿔서 활동적인 게임부터 먼저 진행 한번 해볼까 해요.
네.
저희가 이제 뒤로 좀 이동해서 게임에 대해 설명을 조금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게임을 한번 해볼 텐데 게임은 크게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 소소한 여러 가지 미니게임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제한 시간이 주어져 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만약 우리 선배님께서 게임에 성공했을 경우 상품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만약 반대로 실패했을 경우엔 아주 어마무시한 페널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페...
사실 <laughs> 저한테는 상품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페널티에 대해서는 일절 말이 없었거든요.
네. 사실 둘이 대본이 조금씩 달라요.
네.
<laughs> 페널티가 있다는 건 이제 저만 고집하는 사항이거든요.
아, 어쩐지 제가 잘못 읽은 이유가 있었군요. <laughs> 예.
네, 근데 이거 비밀리로 이렇게 진행해야 더 재밌는 거거든요, 사실.
네네네. 좋습니다.
네, 어, 페널티 혹시 궁금하시면 게임 조금 살살 해보셔도 돼요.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실전 때 잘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게임 바로 설명드릴게요. 아마 익숙하실 게임 같습니다. 바로 손끝의 감각, 촉각에만 의지해 물건을 맞추는 상자 속 물건 맞추기 게임입니다.
아, 이 상자군요.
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쪽에 투명한 면이 있는 상자가 있고요. 이 안에는 물건을 맞추시면 되는데 어, 물품당 정답을 맞출 기회는 총 두 번 주어집니다.
아, 네네.
하지만 첫 번째 기회는 삼십 초, 삼십 초 동안만 만지실 수 있고요. 두 번째 기회 때는 십오 초 동안 문제를 만지실 수 있, 만지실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준비된 물품은 총 세 가지고요. 맞추신 물품의 개수에 따라 성공 보상도 달라집니다. 많이 맞추시면 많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음.
어떻게 좀 간단하시죠?
어, 네. 한 번에 이해를 했고요.
네, 좋습니다.
네.